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티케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어제 뭐 찍었지? 어제 스큐브 공식에 이어서 오늘은 제 큐브를 리뷰해보고 무슨 큐브가 좋은지 한번 추천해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큐브는, 잠시만요. 첫 번째 큐브는, 자, 그냥 이거는 메이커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 스티커는 그냥 상관 쓰지 마세요. 이거는 제가 그냥 용진 거 제가 붙인 스티커 붙인 거고, 이 큐브는 그냥 제가 동네 문방구에서 한 개 샀는데, 이게 제가 맨 처음으로 할 때 큐브고 엄청 부드러워요. 가격은 7,000원 정도. 처음에는 좀 뻑뻑했는데 윤활유 바르고 조금 쓰다 보니 조금 나아졌습니다. 다음 큐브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큐브도 삼상 큐브인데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산, 다이소에서 2,000원을 주고 샀는데 맨 처음에는 이거 엄청 뻑뻑했는데 못 쓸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것도 쓰고 윤활유 바르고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좀 많이 부드러워지고, 솔빙용에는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 큐브. 자, 그 다음 큐브도 삼상 큐브인데 큐브엔조이에서 9,700원, 9,900원 정도 이 가격으로 하는 약간 둥근 모양의 치즈, QJ 치즈 작품이죠. 이게, 네, 저도 윤활유를 바르긴 했는데 타키온 윤활유를 바르긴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부드러워지고, 근데 솔빙하기에는 이게 이렇게 잘 빠지고 이렇게 이거 돌아가기 때문에 솔빙하다가 계속 이 중간에 쓴 이 엣지 이 엣지 이게 잘 빠지는 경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큐브는 그냥 예뻐서 장식용으로 한번 놔두고 있습니다. 다음 큐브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큐브는 미러 큐브 에디슨 에디슨 큐브의 미러 큐브인데요. 저는 교보문고에서 11,000원 정도 주고 샀고, 처음에는 조금 약간 허술한 그런 느낌이 났는데 조금 쓰다 보니까 이것도 튼튼해지더라고요. 이거 초보자분들에게 추천하는 큐브입니다. 제가 33 다음으로 바로 이걸 샀는데 이 큐브는 공식이 33 큐브는 응용인데 33 큐브 공식을 아예 똑같아요. 근데 좀 모양이 <clears throat> 섞을 때 모양이 이런 모양으로 바뀌다 보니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 다음에 공식을 한번 이 공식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큐브. 자, 절대 추천하지 않는 에디슨 큐브의, 자, 초점을 좀 맞춰야 되겠네. 에디슨 큐브의 이 큐브인데 절대 사지 마세요. 이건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절대 사지 마세요. 이거 완전 뻑뻑하고 잘 돌아가지도 않고, 제가 원래 이 큐브를 사고 안 좋아서 용진 큐브, 저기 뒤에 보이는 이 큐브를 샀는데 일단은 이 큐브는 절대로 사지 마세요. 안 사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안 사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자, 그럼 절대 사지 마세요. 자, 다음 큐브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큐브는 되게 좋은 용진의 작품 이 큐브인데요. 저 에디슨 큐브, 에디슨 이 큐브와는 좀 크기가 차이가 나고 이게 좀 더 작고, 이거는 특징이 이렇게 돌아간다는 점, 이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볼 모양 이렇게 다 보여서 되게 유연하고 잘 돌아가고 그럽니다. 네. 자, 이것도 사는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큐브도 중급자들에게도 좋고 초급자분들에게도 되게 좋은 큐브이기 때문에. 네, 일단 저 뒤에 보이는 저 큐브, 이 큐브는 절대 사지 마세요. 저거 진짜 안 좋습니다. 돈 낭비예요, 저건. 차라리 살 거면 2,000원 더 주고 이런 큐브를 사는 게 낫지, 저거는 진짜, 저거 사고 진짜 돈 낭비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자, 다음 큐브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큐브 바로 이 피셔 큐브 스파이더 큐브인데, 이 스파이더 큐브인데 이렇게 이것도 스파이더 공식 진짜 외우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추천하시고, 만약에 스파이더 큐브를 사셨다면 제가 동영상을 올려놨으니까요. 그거 보시고 공식 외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 토끼 이빨도 자세히 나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큐브도 사시는 걸 강력 추천하고요. 이 큐브도 큐브엔조이에서 낮은 가격에 팔고 있으니까 큐브도 많이 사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다음 큐브는 스큐브인데요. 바로 이 큐브입니다. 자, 이 큐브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돌아가는 큐브고 되게 가격도 싸고 큐브엔조이에서 샀어요. 자, 이 큐브도 되게 공식 외우기 쉽고, 만약에 스큐브가 있다 하시면 제 동영상 GT케빈 유튜브 들어가셔서 제 동영상 보시고, 만약에 사실 분들도 공식을 외우시려면 유튜브 검색창에 GT케빈이라고 치시고 들어가서 보고 공식을 외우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그거 보시고 따라해주세요. 자, 그 다음 큐브는 자, 에디슨 큐브의 메가민크스인데요. <laughs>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큐브인데요. 이 큐브는 색깔이 노란색이고 이 큐브도 안 사시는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차라리 큐브엔조이에서 조금 좋고 잘 돌아가는 큐브를 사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큐브도 되게 엄청 뻑뻑하고 네, 해주시고 되게 뻑뻑하고 아이고, 저도 이 큐브 공식은 원래 조금 여기하고 이 층까지 맞추다가 접었어요. 되게 큐브가 안 좋아서. 그래서 큐브엔조에서 좀 다른 큐브를 사려고 했는데 너무 가격이 메가민크스는 가격이 너무 비싸서 메가민크스 공식은 안 내오기로 했습니다. 나중에 뭐 돈이 생긴다면 또 살 수도 있고 그런데 만약에 사서 공식을 다 외운다면 한번 메가민크스 공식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큐브는 뒤에 보이는 피라민크스 큐브입니다. 자, 갖고 왔는데요. 자, 이 큐브는 끝에 이 부분이 돌아가고 대각선으로 돌아가고 위에도 이렇게 돌아가는 특수 큐브는 아닌가? 어쨌든 자, 큐브도 이 큐브는 판신 믹스고 되게 잘 돌아가고, 네, 코어도 되게 튼튼하고 그래서 잘 빠지지도 않고 트위스트도 이렇게 잘 됩니다. 자, 이 큐브도 만약에 사실 분들은 사시는 것을 추천하고요. 그 다음 큐브는 여기 맨 오른쪽에 보이시는 저 마스터 몰픽스, 전 공식을 다 외우진 않았지만 다음에 외울 예정인 마스터 몰픽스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스터 몰픽스 가져왔는데요. 일단은 이 큐브는 특수 큐브이고 이렇게 돌아가는 큐브입니다. 이 큐브는 맨 처음에 다 맞췄을 때는 피라민크스 모양에다가 조금 약간 배불뚝이 모양 그런 모양인데 섞으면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이 큐브도 되게 어려운 큐브고 공식을 외우기 어려운 그런 큐브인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이 큐브 공식을 외우고 있긴 한데 되게 어려워서 저도. 네. 그래서 자, 다음 큐브는 아니 그래 이 큐브도 부드럽고 그러기 때문에 한번 사보실 분들은 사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자, 다음 큐브 대망응 전돈 아니고 저기 저 큐브 4곱하기 4 사이클론 보이즈 4곱하기 4 큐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이클론 보이죠? 4 곱하기 4 큐브 갖고 왔는데요. 이렇게 이 부분이 되게 넓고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44 큐브는 5 큐브보다 어렵기 때문에 쉬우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5 큐브가 44 큐브보다는 더 쉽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5 큐브 먼저 마스터하고 44 큐브를 샀기 때문에 저는 44 큐브 공식은 아직 다 외우진 못했고요. 엣지 맞추고 그 다음에 33 큐브 공식으로 할 때 토끼발, 바보 토끼발 그걸 먼저 했는데 일단은 저도 설명서 보고 간신히 맞추긴 했는데 다음에 이 공식 다 외우면 이 공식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큐브도 44 큐브 하실 분들에게는 되게 좋고 부드럽고 그런 것 같습니다. 처음 살 때부터 좀 튼튼하고 안에 볼 모양이 이렇게 보이죠. 다음 큐브, 맨 마지막 5 큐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5 큐브. 5 큐브, 이 큐브는 블랙이글 건데 저는 이마트에서 한 개 샀고요. 가격은 19,800원 정도, 2만원, 약 2만원 정도 되겠네요. 이 큐브도 저 공식을 다 외우긴 다 외웠는데 공식을 다 외우다 보니까 다 맞추고 나서 섞고 다시 맞추기가 귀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계속 맞추고 있는 상태이고, 네, 그래서 다음에는 저 미러 큐브 먼저 공식 찍고 그 다음에는 5 큐브 공식 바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가진 큐브들을 리뷰하고 추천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바로 미러 큐브 공식 바로 찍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